잘해도 못한대요.
제목 이관 진짜 헬퍼장님.
잘해도. 딱 <laughs> 이렇게 매너잘 해주면 아, 심쿵. 그때 사심 채웠다 솔직히.
저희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패션예술계열 19학번 김희지
<laughs> 유지야.
입니다.
보통 두 개로 나뉘지 않나?
그 남자는
남자는 밖에서 티켓 받아주는 거 그런 거 하고 여자는 안에서 옷 갈아입혀주는 거. 아 근데 저희도 쇼 보고 싶은데 사람들이 너무 많으면 복잡하니까
계속 그리고 대기를 타야 되니까.
딱 그 천막 딱 거기 안에서만 옷밖에 못 봐요. 모델들이 들어와서 옷을 갈아입을 때만 얼굴을 보지 그 이상으로는 못 봐요.
그리고 두 착장이신 분은 쇼하고 빨리빨리 갈아입혀드려야 되니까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.
막 달려오면서 막 옷 벗고 있으면 가서 막 받아주고.
대기실에서 네. 제가 받아주고 입혀드리고 해야 돼요. 다. 저희 8시, 지하 3층은 8시 20분 출근? 그 쇼가 끝나는 시간에 따라 달라요. 4시에 끝나면 그때 빨리 끝나고.
근데 거의 대부분 7시, 8시 정도.
네, 대부분.
근데 좀 머니까 6시에 일어나지?
근데 일과는 7시 20분까지니까 7시 20분부터 쇼가 끝난 시간 무조건 8시.
8시나 9시. 근데 솔직히 순간순간 모델들 들어올 때는 재미있는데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죠.
맞아, 되게 앉아있지도 못하고 계속 서 있어야 되니까.
그냥 옷 갈아입히는 쫄병이니까.
네. 쫄려?
<laughs>
그리고 저희가 마지막 정리하는 거, 저는 이관에서 일했을 때 마지막 정리하는 게 매우 힘들었어요.
맞아.
막 이렇게 옮기는 게 너무 힘들어. 막 저도 정리하고 싶어서 계속 가는데 빨리빨리 빨리빨리 이러니까 저 실수밖에 못하니까 실수를 할 수밖에 없어요.
맞아. 손이 막 8, 7개 달린 것도 아닌데.
네, 막 떨려가지고
단체도 빨리 잠그세요. 네, 네, 네.
빨리빨리 빨리 이러고 잠그고 약간
<laughs> 완전 덜덜 떨고.
주세요.
중식만? 아니면 중식 도시락으로 그냥 똑같은 가게에서 계속 메뉴만 다르게 한 것 같은데 참 맛있었어요.
아니, 도시락.
아니 그냥 열심히 아니요?
한 끼만 줘요?
점심 저녁 주세요.
이관은 아침, 점심, 저녁.
맞아. 아 그리고 모델들이랑 좀 끝나고 사진도 찍고 싶은데 찍으시면 안 돼요.
절대 못 찍게 해요, 헬퍼장님께서.
지금 빨리 옷 정리하세요. 그래서 옷 정리하고
네, 옷 정리 계속하고. 그래서 저 한 번 사진 찍었는데 헬퍼장님의 눈치를 아주 많이 받았어요. 리허설 때도 바빠가지고 막 쇼 이렇게 하니까.
리허설 때 거기 탈의실이니까 아예 핸드폰을 못 꺼내게 해요.
네.
쇼 끝나면 다 나가요 갑자기.
쇼 끝나면 옷 정리하느라 바빠가지고, 그리고 모델분께서 칼퇴를 하셔가지고 수고하셨습니다 하고 다, 근데 나 옷 정리하고 나가보면 모델분 아무도 없어요.
맞아요. 딱 수고하셨습니다. 다 나가면
저는
전 천예슬이요. 천예슬 모델. I love it.
진짜 제가 김다영 모델분을 너무 좋아해서 김다영님. 네, 너무 진짜 천사예요.
아, 그
박주영님도 진짜 천사지만 김다영님도 천사. 천사 그냥 진짜 말 잘 들어주는 게 아니지.
그냥 말 잘 들어. 찍어드릴게요. 네.
너무 너무 착해. 생각해 주시는 게 너무 착하셔. 저를 생각해 주세요.
야, 그 뭐였지? 농구공?
DNT 도트.
DNT 도트인가? 그 쇼에서 제가 남성 두 분을 맡았어요. 그래서 윤정재 모델분이랑 원대? 원대 모델분? 그분을 있었는데 원대 모델분께서 이관에서 쇼를 하고 좀 늦으신 거예요. 그래서 리허설 나가야 돼요. 근데 제가 담당이잖아요. 그래서 그분 옷을 들고 쇼장을 걸었어요. <laughs> 모델들이랑 같이 <laughs> 완전 민망했는데 딱 걸어가면 거기 앞에 사람 엄청 많이 모여있는 거예요. 막 카메라 이렇게 이렇게 막 들고 있어가지고.
예쁜 옷들을 먼저 볼 수 있고 그 모델들이
그리고 쇼에서 보는 거는 다른 사람들도 다 볼 수 있는데 저희는 안에서 재질도 만질 수도 있고
맞아요. 저희는 안에서 재질도 만질 수 있고 옷도 만질 수 있고.
제가 딱 이렇게 몸에 대보고 길이감도
저 맞아. 아, 그건 안 해봤지만 나 안 해봤어.
<laughs> 난 그거 해봤는데 <laughs> 카이 거 그거 자켓 치마 너무 예뻐가지고 그러기도 해보고.
그리고 모델을 아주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점.
맞아요. 아, 그리고 나갈 거예요.
근데 모델 보는 재미?
재밌잖아요. SS하고 그리고 이제 3번 남지 않았어?
이제 이번 연 한 번 남지 않았어?
그지? 이번 연도에 한 번. 한 번, 그거는 해야죠. 여름인데. 그래도 가을, 겨울보다는 옷이 좀 찌끔할 거 아니에요. 조금만 가리니까. <laughs> 그건 해야 돼. <laughs> 아무튼 한 번 더 하고 싶은 거죠.
네, 한 번 더 하고 싶은 그런 마음.
이상으로 패션위크 리얼 후기였습니다.
안녕!
다음에 또 만나요.